정도 됐고요. 구름이 좀 껴 있어서 햇빛이 비치지 않아 좀 괜찮습니다. 어디가. 좋습니다. 나이스 타격. 페어 좌측. 자, 나이스 타격입니다. 페어 뒤로 빠졌고요. 한참 갑니다. 아직 공 주수로 가지 못했습니다. 그라운드 홈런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첫 타자 그라운드 홈런. 야, 그라운드 홈런 1점. 위너스가 1점을 앞섭니다. 자, 좌익수 쪽 라인 선상 페어 안타로 좌측 펜스 100m 정도 되는 곳까지 흘러나가면서 빠졌습니다. 베이스 볼. 자, 3번 타자 볼넷으로 1루 출루했습니다. 원아웃 주자 1루. 자, 2루 도루, 2루 도루, 아웃. 아, 세이프입니다. 쳤습니다. 3루. 어우, 3루 강슛. 자, 최진이. 야니 3루 돌아가야죠. 세이프입니다. 있고요. 2루 도루 했습니다. 자, 또 들어왔습니다. 지금 작전 미스. 2구 쳤습니다. 3루 땅볼. 아, 3루랑 유격수 사이를 가르는 안타. 자, 쳤습니다. 자, 2루 땅볼. 자, 아유. 자, 아웃. 자, 볼, 베이스 볼. 자, 밀어내기 볼넷으로 자, 한 점 점수 올립니다. 위너스 13대 3. 쳤습니다. 자, 아, 놓쳤습니다. 볼 뒤로 빠지면서 자, 또 놓쳤고요. 자, 지금 네, 빨리빨리 집중해야 됩니다. 자, 2명. 자, 봤습니다. 2루, 2루 도루. 자, 볼 살짝 놓쳤네요. 세이브입니다. 자, 볼 뒤로 빠졌습니다. 견제볼 볼 뒤로 빠지면서 자, 공 흘리고요. 자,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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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늦었습니다. 자,
1위 클럽 위너스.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자.